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학의 마술사 차길영입니다. 선생님의 개념 강좌인 마겔로시 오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겔로시는요, 선생님의 커리큘럼 중에서 가장 많은 학생들이 듣고 가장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고 또 가장 많은 학생들이 효과를 본 그런 강의입니다. 자, 선생님의 대표 강의이기도 하고요. 그만큼 자신 있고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수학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뭘까요? 수학 공부하면 개념의 이해, 즉 개념 공부와 수학 문제 풀이, 이 두 가지로 압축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어, 초중고등학생 이백 명하고 서울대 합격생 이백 명에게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재밌게도 결과가 달랐습니다. 자, 서울대 합격생들은 뭐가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 답변을 했습니다. 그게 삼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하다. 이거는 십칠 퍼센트. 반면에 초등고등학생들의 이백 명 중에서 어, 사십일 퍼센트, 팔십이 명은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로 나타났습니다. 이 등이 뭐예요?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건, 이건 이 등이었어요. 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결국 서울대생들은요, 개념 공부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반면에 보통 초중고 대부분의 학생들은 문제풀이에 집중했다는 거죠. 자, 그럼 보통 학생들이 개념 공부를 제대로 할까요? 보통 학생들은요, 개념 공부를 어떻게 할까? 대충 합니다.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들이나 뭐 학원 선생님, 뭐 인터넷 강의 뭐 이런 선생님들의 개념 수업을 그냥 간단하게 들어. 그리고 이제 개념을 얼추 공부한 다음에 뭘 하죠? 바로 문제풀이에 들어갑니다. 하루 종일 문제만 풀어요. 그래서 이제 개념 공부를 했다고는 하지만 직접적으로 이제 선생님이 물어보잖아? 잘 대답을 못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시험 문제를 내는 이유가 뭘까요? 학생들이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그걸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문제 자체는, 문제 자체는 포장지에 불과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수학 교과 과정은 개념을 가르치는 게 목표인데 문제화 시켜서 시험을 보는 거예요. 어, 그죠? 개념은 잘 바뀌지 않아요. 부모님 때가 공부할 때, 공부할 때의 개념이나 지금 학생들이 공부할 때의 개념이요, 크게 다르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정말 궁금한 게 있었어. 뭐가 궁금해, 뭐가 궁금했냐면 엄마들은 그럼 어떻게 생각할까? 그래서 이제 이백 명의 엄마들한테 어, 두 가지 질문을 했어요. 첫 번째는 개념 공부랑 문제풀이 중에서 엄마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죠? 그리고 실제로 어디에 자녀가 이제 공부를 더 많이 시키는지를 조사를 했어요. 이 두 가지 질문을 했더니 굉장히 또 재밌는 결과가 나왔어. 일단 엄마들은 어른들답게 개념 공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오십오 퍼센트가. 그런데 실제로 학생한테, 자기 자녀한테 공부는 어디에 집중해서 시켰어요? 문제 풀기에 칠십 퍼센트가 시간 투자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죠? 개념 공부는, 개념 공부에 더 시간 투자하는 사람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 보통 엄마들이 학생들의 공부 진행 상황보다는 이제 결과물을 보고 판단하게 되잖아. 이제 이렇게 문제집이나 이런, 그죠? 개념서를 보고. 근데 학생들이 개념서를 가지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거를 그렇게 효율이 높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야. 엄마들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를 많이 풀면 이제 결과물이 눈에 띄잖아. 그러니까 문제를 많이 풀면 누가 제일 좋아하냐면 엄마들이 제일 좋아해. 그리고 이제 엄마 친구들한테도 자랑한다고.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커피 이렇게 마시면서 어, 우리 아들 지금 여기 푸는데, 어, 우리 딸은 뭐, 어, 여기 푸는데 너 어디 푸니? 안 푸니 아직도? 음. 그죠? 나 뭐 문제집 못 푸는데. 반면에 개념 공부는요, 티가 덜 나요. 그러니까 개념 공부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후루룩 하는 거야, 후루룩. 후루룩 공부하고 문제만 이제 죽어라고 푸는 거죠. 그래야 이제 공부한 것 같고 성적도 많이 오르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학생들이 문제집을 많이 푸는데 수학 점수가 안 오르는 이유가 이런 거라니까. 처음엔 오르는 것 같아. 처음에 실은 조금 올라. 오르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순간 정체기가 오고 안 오른다. 왜? 쉽게 말하면 개념의 기본이 약하기 때문에 문제가 조금만 바뀌어도 문제를 못 푸는 거예요. 어, 응용 문제가 나오면 풀릴 리가 없죠. 근데 더 심각한 거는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이런 현상은 더 두드러진다는 거예요. 자, 이 마으겔로쉬 강좌의 목표는요, 개념의 완벽한 이해. 내가 완벽하게 이해시켜줄게, 진짜. 그리고 개념을 이제 문제에 적용하는 방법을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혼자서 알아내기가 좀 쉽지 않잖아, 솔직히. 선생님이 다 여러분들이 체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 그리고 내신 따로 수능 따로가 아니라 선생님은 이 마으겔로쉬 개념서 한 권으로 내신에 나오는 모든 개념, 수능에 나오는 모든 개념을 다 완벽하게 대비시켜 드립니다.
자, 강의 범위를 한번 볼게요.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강의는, 이 강좌는 전체적으로 수학이야. 근데 일 학기를 수학상, 이 학기를 수학하로 이제 이렇게 정했고요. 일 학년 일 학기 때 나와 있는 수학상은 마겔로시가 세 권입니다. 다항식, 방정식과 부등식, 도형의 방정식. 그리고 이제 이 학기 때 배우는 수학하는 집합과 명제, 그리고 함수의 그래프, 순열과 조합. 그래서 마겔로시는 고등학교 일 학년 거는 크게 일 학기는 세 권, 이 학기는 두 권, 그래서 총 다섯 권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강의 특징입니다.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완벽하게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강의는 현장 강의로 진행을 하는데요. 왜 현장 강의로 진행을 하냐면 현장 강의가 재밌어. 음. 그러니까 여러분 인터넷 강의에 이제 가장 인터넷 강의의 적이 뭐야? 졸음이지, 졸음. 졸리면 안 되잖아. 그죠? 인강을 열심히 들으려고 했어. 근데 깨보니까 아침이야. 엄마가 학교 가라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졸리지 않아야 되는데 현장 강의를 이제 촬영해갖고 선생님이 올려야 여러분들이 집에서 볼 때 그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그 내가 그 현장에 앉아가지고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정제되면 안 돼. 실은 현장 강의로 진행하다 보면 그런 애들 있잖아. 막 헛소리도 하고 막, 어? 막 웃, 웃어야 되는데 안 웃고 막 안 웃어야 되는데 웃고 막 이런 이상한 애들도 있다고 막. 그러니까 뭔가 조금 약간의 소음도 있고 뭔가 이렇게 막 그런 실제 막 니네가 학교에서 수업 듣고 막 이런 느낌이 좀 있어야 돼. 그래서 현장 강의로 진행을 한다. 그래야 훨씬 재밌고 안 졸린다. 그리고 강의는요, 피피티로 선생님이 이제 활용해서 강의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스피드 있고 속도감이 있을 거야. 그리고 쉽고 자세하, 야, 선생님의 트레이드 마크 뭐야? 쉽게 강의하는 거야. 니네 진짜 전문가랑 비전문가의 차이가 뭔지 알아? 진짜 전문가는요, 아무리 어려운 내용도요, 쉽게 가르쳐요. 선생님의 특징이 그래. 아무리 어려운 내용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강의를 한단 말이야. 왜? 전문가니까. 진짜. 그죠? 꼼꼼하고 자세하게 설명하는 거, 어우, 선생님 굉장히 꼼꼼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여튼 모든 내용을 선생님이 다 꼼꼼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 어, 여기 마겔로시 없는 거 없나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리고 공식 유도 과정이랑 증명까지 선생님이 다 가르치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은 편할 거라고. 이거 하나면 그냥 끝난다니까. 어. 그리고 개념을 문제에 적용하는 그런 노하우들을 선생님이 다 전수할 거야. 아끼지 않고. 선생님이 아껴서 뭐 하겠어. 그죠? 뭐 아끼면 똥 된다 뭐 이런 농담도 있잖아. 자, 교재를 한번 볼게요. 교재. 교재를 보면 뭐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고요. 디자인도 싹 바뀌었어요. 그리고 굉장히 어, 완성도가 높습니다. 선생님이 다 일일이 다 검수를 받고요. 어, 여기에 없는 개념 없어. 그렇죠? 그리고 이 기본 문제를 보면 시중에 있는 개념서랑 차이점이 뭐냐면 우리는 여기 이 해설을, 풀이를 여기다 놓지 않고 다 뒤에 해설집으로 넘겼어요. 왜? 시중에 나와 있는 이 개념서들은 이 기본 문제나 대표 유형 밑에 이제 풀이를 놨잖아. 근데 그건 공부가 안 되는 거거든. 하여튼 문제랑 해설은 동시에 보면 안 돼. 그럼 꽝이야. 어. 그리고 니네 옆에 메모라는 뭐 하는 난이니? 니네 봐라. 이 항상 문제는 포장지라고 생각하면 돼. 그 안에 개념이 있는 거거든. 그러면 문제의 경향은요, 매년 조금씩 바뀝니다. 근데 문제 풀 때 그럼 포장지 안에 이제 뭐가 들어있는지를, 그죠? 보는 것이 핵심인데 선생님 강좌에서는 그런 걸 완벽하게 이제 전수해 준단 말이야. 그래서 수학 문제 풀 때 뭐가 중요한 거냐면 이런 옆 공간에 이 문제에 쓰인 개념을 자꾸 본인이 그 적어보는 그런 연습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밑에 이제 유제가 나오잖아. 유제는 뭐야? 얘랑 유사한 문제야. 그럼 선생님이 유제는 강의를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안 한다. 가끔 게시판에 보면 아우 선생님 유제는요, 유제도 강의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아니 선생님이 기본 문제 풀어줬으면 기본 문제 다 풀어줄 거거든. 유제는 니네가 해야지. 이것까지 만약에 선생님이 강의해 주잖아. 그러면 그거는 인강이 아니야. 다큐멘터리지. 다큐멘터리를 원해? 그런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선생님한테 물어봐요. 뭐라고 물어보냐면 선생님 마겔로시가 무슨 뜻이죠? 마겔로시는요, 히브리어로 정상으로 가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왜 선생님이 강좌 이름을 마겔로시로 정했을까? 이 책으로 공부하면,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면 선생님이 여러분을 개념의 정상으로 이끌어 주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반드시 기필코 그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교재 구성을 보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연습 문제가 나와요. 연습 문제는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 어. 일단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보고, 물론 강의 다 해줘. 먼저 풀어보고 어. 그리고 나서 선생님 강의를 듣는 게 좋습니다. 처음부터 강의를 듣지 말고 먼저 한번 못 풀더라도, 만약에 열 문제를 풀었는데 어, 나는 막 한 문제도 못 풀겠어. 그래도 여러분들이 풀어보려는 노력, 도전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아, 나는 그냥 열 문제 중에 하나도 어? 못 푸니까 그냥 나는 처음부터 강의 들을래. 그러면 안 돼.
처음에 기본 문제 같은 거는 강의부터 들어도 돼. 그죠? 그리고 예습은요, 선생님 예습을 그렇게 강조하진 않거든. 그냥 조금만 읽어, 문제 읽어보고 어떻게 푸는 거지. 요, 요 다음에 강의를 그냥 들어도 돼요. 근데 연습 문제만큼은 조금 본인 시간을 내서 어, 문제를 풀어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개념 다시 보기라는 거는 개념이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다시 어, 이 책이 한 챕터가 끝날 때마다 개념 다시 보기라고 해서 이 이렇게 네모를 빵빵 뚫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네모에 그 여러분들이 채워 넣으면서 아, 내가 지금 뭐 이렇게 빠뜨린 게 없나? 빼먹은 게 없나? 이런 걸 점검하라는 뜻에서 이제 그 개념 다시 보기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답과 해설은 책 속의 책이라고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해설 이렇게 뒤에 붙어 있으면 보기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아예 그냥 분리돼서 별도의 책으로 정답과 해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학생들이 수학을 못하는 이유는요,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야? 첫 번째는 수학 공부를 안 해서. 안 하는 게 문제잖아, 실은. 공부는 안 하고 맨날 걱정만 해. 어, 두 번째는 뭐야? 수학을 잘 못 배워서요. 못 배워서. 이게 굉장히 큰 이유인데 어, 이 수학은요, 솔직히 혼자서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혼자 공부하면 한계가 있어. 왜냐면 생각해봐. 이 수학이라는 게 수천 년 동안 수학자들이 연구한 거잖아. 그죠? 어, 우리가 배우는 어떤 개념은 어떤 수학자가 일생을 바쳐서 연구해 놓은 거야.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십 분 안에 마스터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십 분 안에, 막 이십 분 안에. 그러니까 그 이 텍스트에 나와 있는 그 너머에 있는, 그죠? 그런 내용들이 실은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걸 여러분들이 혼자서 열심히 공부한다고 해서 알아내기가 쉽지 않아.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죠. 왜? 여러분들 옆에는 누가 있으니까, 선생님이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강의는요, 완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거는 선생님 강의가 좀 재밌어. 그러니까 재밌어서 학생들이 계속 강의를 듣게 된다고 하더라고. 안 졸리고. 강의를 열심히 듣다 보니까 좀 알겠거든. 그죠? 그러니까 공부도 이제 계속 꾸준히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 <laughs> 이 게시판을 보니까 어떤 학생도 있냐면 우울할 때 선생님 인강 듣는 학생들도 있대. 기분 안 좋고 그러면. 왜? 기분이 좋아진대. 선생님 굉장히 에너지가 어? 넘치는 사람이거든. 하여튼 선생님한테 개념을 배우면 일단 대학 가는데 필요한 모든 개념은 완벽하게 다 배우시는 겁니다. 선생님 강의 듣고요. 서울대 간 학생이 확인된 것만 백팔십칠 명입니다. 확인 안 된 것까지 하면 뭐 당연히 훨씬 많겠죠. 아니 세븐에듀의 서울대 합격생들 그 후기 영상을 한번 봐봐. 뭐라고 얘기하나. 똑같잖아. 마겔로시 하나면 개념 그냥 끝난다고 얘기하잖아. 하여튼 선생님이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개념서는 마으겔로쉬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 다른 개념 교재는 절대 필요 없습니다. 자, 어, 일단 마으겔로쉬 공부법은요. 그 예습을 하는데 예습은 너무 많은 시간 투자할 필요 없어. 그냥 살짝만, 살짝만, 그죠? 어, 그냥 살짝만, 내용도 그냥 살짝만 읽어오면 되고, 솔직히 내용은 안 해도 돼. 대표 유형이나 기본 문제 같은 것들은 그냥 한번 슥 풀어보고 오면 되지 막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는 없다. 복습이 중요하다. 복습. 그죠? 근데 강의를 듣고 복습을 철저하게 하고 연습 문제 자기 힘으로 한번 풀어본 다음에 안 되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강의 듣고 그 다음에 오답 정리는 뭐야? 한번 틀렸던 거는 어, 최소한 다섯 번 정도는 봐야 된다. 그건 뭐 다른 강좌에서 선생님이 굉장히 여러 번 얘기했던 거니까, 그죠? 자, 어, 일단 선생님과의 약속 뭐야? 선생님한테 배운 이 모든 내용들을 완벽하게 철저하게 복습하기. 그죠? 왜? 들을 때는 아는 것 같아. 근데 그게 들었다고 아는 게 아니거든. 그 다음에 마으겔로쉬를 한 번 봤다고 그냥 아, 나 그냥 끝났어 이러면 안 돼. 어, 그죠? 엔에독, 엔에독이라는 건 뭐야? 두 번, 세 번, 네 번. 하여튼 나중에 문제집을 풀더라도 개념서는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야. 그죠? 그리고 모르는 거는 얼마든지 세븐에듀 게시판 큐 앤 에이에 질문을 하면 우리 조교들이 성심성의껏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스탠바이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공부할 때는 집중해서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한 시간을 공부했는데 실제로, 어, 실제로 집중해서 공부한 시간은 이십 분, 삼십 분밖에 안 되는 학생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어, 선생님한테 그 배우면요, 그냥 개념 걱정 안 해도 되고요. 그냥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제시하는 커리큘럼대로 제공하는 강좌랑 이 교재만 열심히 공부하면 내신과 수능 이 두 마리 토끼를 여러분들 잡을 수 있다는 거 확실하게 약속하고요. 어, 개념을 잡으면 수학 성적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수학 성적을 확실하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랑 개념의 정상으로 올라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저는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